잊어버렸어요.
누가 보면 제가 때린 줄 알면 어떡하죠? <laughs> 등치도 내가 더 큰데.
그렇게 나오게 해주세요.
<laughs>
눈물이 자꾸 나, 근데.
괜찮아요. 그렇게 얘기하셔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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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어떤 질문을 드릴 거냐면, 인큐텐을 만났어요.
네.
저도 행복해요. 좋아하시니까. 자, 그러면 인큐텐의 매력 3가지.
네.
3가지도 되고 10가지도 되는데 일단 듣는 분 3가지?
<laughs> 네, 일단 인큐텐의 매력 세 가지. 첫 번째는요. 최고 경영자인 박진희 의장님의 강의에서
강의에서 뭔가 왔어요?
네, 네, 왔죠. 뚜껑이 날라갔죠. <laughs> 정말이에요. 정말 답답했던 부분에 뚜껑이 날라가 버렸어요.
그랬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과 저도 마찬가지로 일이 풀려나가지 않았을 때 그 정체기들이 있었어요.
네. 네.
거기에서 인큐텐을 만나면서 저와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모두 사업의 확장성이 좀 더 쉽고 빠르다. 네, 그게 굉장한 매력으로 와닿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목말랐던 것들이 좀 더 갈증이 해소되는 느낌. 세 번째는 저희 스폰서님의 헌신이에요.
네. 가까운 스폰서님 계시죠?
네, 있습니다.
네. 네네.
파트너들이 어려움을 처했을 때 적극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네, 네,
네. 네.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비즈니스 스폰서님이 계시군요.
있습니다.
네, 네. 그게 매력으로 다가왔다. 세 번째. 네. 자, 그러면 질문은 같은 게 좋겠죠? 왜냐면 그동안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인큐텐의 매력 3가지.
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저도 박진희 의장님의 비전 강의를 듣고 진짜 가슴이 두근두근했었어요.
네. 네.
그날 잠을 못 잘 정도로 아, 나의 미래가 이렇게 밝다. 파트너 사장님들의 미래가 이렇게 밝다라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너무 두근거리고 소름이 정말 쫙쫙 끼쳤어요. 정말 들을 때마다. 그랬고 그 제품의 효과가 너무 빠르게 나타나더라고요.
네. 네.
너무 빠르게 나타나고 이렇게 빠른 효과를 갖고 있는 제품이다 라고 얘기했더니 너도 나도 달라 그러는 거.
네.
정말 전달이 쉽다는 거. 제가 그게 너무 한이 맺혀서 그래요. 한이 맺혀서 그래요.
자, 좀 푸시고, 네.
네.
<laughs> 아, 그렇구나.
한이 맺혀서, 네.
네.
전달이 너무 빨라요. 네.
예.
그래서 사업 확장이 너무 빨리 된다는 게 너무 매력적입니다.
네. 아,
세 번째는 파트너 사장님들이 저보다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네, 사실은 네, 힘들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잠깐만 다시.
괜찮아요. 그게 사실이니까. 맞는 거 그대로 얘기해야지 뭐. 어떠한 결과를 낸다는 게 모두 힘든 일인데, 제가 이제 후원을 다녔잖아요.
네,
다니니까 두 분 앞에서는 말씀들 못 하시는 부분도 있다가 이제 멤버가 확장이 매우 지금 빠르게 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저한테 오셔서 이 얘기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너무 좋아요. 그때. <laughs> 예, 걱정되거든.
맞아요.
옮길 때, 그쵸?
그쵸.
어떤 얘기를 들을까. 그런데 이게 우리가 또 그동안에 또 경험이 재산이 돼요. 결코 헛된 시간은 아니잖아요. 그 경험을 통해서 또 선택하는 눈, 그럼요.
안목이 생겼고.
능력이 생긴 거고, 또 여전히 하고 계시는 분들은 또 그분들은 또 우리가 응원을 해드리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파트너 사장님들을 보면 민심을 알 수 있죠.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인큐텐을 선택하니까 그 전에 사업을 안 하겠다고 하셨던 분들도 yes를 받고 있다.
맞아요.
그리고 인큐텐을 선택해서 알리고 신나게 뛰고 보니 더 신나지만 주위의 반응으로 힘이 나잖아요.
맞아요.
초기에는 그게 또 있었고, 주위의 반응도 그렇고, 전에는 저 혼자만 썼어요.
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쉽게 누구에게나 다. 그 얘기를 저한테들 해주셔서, 아, 이분들도 정말 갈증이 있으셨구나. 아, 그 의미에서 우리 팀이 더 잘 되겠다. 그죠?
네.
그래서 그분이 저도 행복하고, 그리고 같이 비즈니스 하고 계시는 또 가까운 스폰서님도 계시죠. 검라인 대표님들 분들께도 제가 또 감사드리고.
네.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라고 해야 하나요?
네.
감독님? 뭐라고 해야 되나?
구독자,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네. 인큐텐을 시작하고 나서 저도 전사에서 고민했던 부분들이 풀려가는 과정을 또 경험해 보면서 저의 미래가 정말 밝고 희망찬 것을 두근두근함이 느껴지고요. 아마 지금 현재 내가 하는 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현실과 이상의 벽에 부딪히셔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내가 열심히는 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치가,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분들은 이 기회를 통해서 반드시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용기를 내시고 알아보시고 점검하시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말씀.
이하 동감입니다.
<laughs>
지금 답답하시고 고민되시는 분들 저처럼 <laughs> 점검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진심으로. 저와 같은 사람 있다면 눈물 나는 것 같아요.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해서 그래요, 저희가.
누가 보면 제가 때린 줄 알면 어떡하죠? <laughs> 덤시도 내가 더 큰데.
그렇게 나오게 해주세요.
<laughs> 힘들지. 네, 화장은 번지지 않으셨네요.
네.
네, 계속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 묻었죠?
네, 안 묻었습니다.
네.
네.
지금 사업이 정체됐다고 느껴지고 눈물이 자꾸 나. 근데
괜찮아요. 그렇게 얘기하셔도.
정체됐다고 느껴지고 답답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진짜 지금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의 나의 인생이 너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도 울기 전에 마무리를. <laughs> 네, 윤소연 대표님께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laughs> 이때 갑자기 또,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아름다운 마무리. 네.
네, 이상해 보이기 전에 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심이 보여져서 좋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좋죠?